이어지는 시상은 스타일 아이콘 부문입니다. 시상에는 국내와 해외를 사로잡은 탑모델 배윤영 씨와 모델계 핫 루키 김현준 씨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델 배윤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공이삼 슈퍼모델 선발대회 최연소 우승자 김현준입니다.
네, 현준 씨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제가 엠씨를 보던 그 대회에서 우승하던 현준 씨를 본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흘렀네요.
어, 시간 참 빠르죠, 윤영 누나.
어, 누나라고 하니까 설렌다, 현준아. <laughs> 현준이 우승한 이후에 어떻게 지냈어요?
어, 뮤비도 찍고 쇼 무대도 서고 학교도 다니고 아주 바쁘게 지내는데요. <laughs> 이렇게 제가 이렇게 수상, 이렇게 시상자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네, 이 앞에 정말 멋진 트롯 가수들이 앉아 계시죠? 슈퍼모델 우승자의 눈으로 볼 때 만만치 않은 모델 포스를 자랑하는 분이 있다면요?
어, 저 형 아까부터 정말 멋지다고 생각했는데요. 그 진해성 형.
오, 네네, 진해성 형.
네, 그 자리에서 멋진 모델 포스 한번 보여주세요.
어, 아, 모델 포스, 모델 포스. 네. 하트 발사, <laughs> 윙크 발사. <laughs> 예, 예, 예. 아,
네, 진해성 씨 감사합니다. 갑자기 부탁드렸는데요. 이렇게 짠 것처럼 멋진 포즈를 보여주셨네요. 자, 그럼 형 말고 누나는 어떤 누나가 가장 포스 있어 보이나요?
어, 그 이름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어, 저희가 발표할 부문은 바로 스타일 아이콘 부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무대와 패션, 컨셉 등에서 감각적인 스타일링을 선보인 트롯계 trendsetter를 만나볼까요? 현준 씨가 발표해 주시죠.
스타일 아이콘 수상자는 홍지윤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홍지윤 씨 축하드립니다. 트롯바비 홍지윤 씨는 독보적인 패션, 메이크업까지 감각적인 스타일링을 선보이는 트렌드 세터지요.
네, 맞습니다. 홍지윤 씨만의 아이덴티티가 담긴 스타일들 앞으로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스타일 아이콘 홍지윤 씨가 수상자입니다. 네, 수상 소감을 들어볼까요?
아, 진짜 잘생기셨네요. <laughs> 아, 어, 아니, 너무 생각도 못 해가지고요. 제가 사실 무대를 준비를 할 때 노래도 중요한데 제가 옷이랑 이런 걸 신경을 더 많이 써서 항상 엄마한테 많이 혼났거든요. 노래나 열심히 하라고. 근데 오늘 이 상을 받게 되어서 어, 그래도 제가 열심히 노력했던 게 좀 빛을 발한 것 같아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어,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홍지윤 씨 축하드립니다.